사무엘하 19장 말씀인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라는 제목입니다. 날마다 주어진 삶, 날마다 주어진 선물, 이게 날입니다. 데이, 날, 이꼬로 하루. 우리에게 나에게 주어진 날, 우리에게 나에게 주어진 하루. 오늘 2025년 3월 2일이죠. 주일이죠. 그런데 2025년 3월 2일 이 하루를, 이 날을 우리에게 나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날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냐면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내 삶의 주인 되신 여호와께서, 내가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맡기는 그 여호와께서 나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선물은 내가 무엇을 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귀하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사랑해서 거저 주는 것이 선물입니다. 거저 주시고 거저 받는 거예요. 이것이. 만약에 내가 약속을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일하면 얼마를 주리라 해서 한 달 동안 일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 달이 지나면 월급을 받죠. 근데 사장이 주면서 사장님이 나한테 내가 이거 너 선물로 준다? 말이 안 되죠. 내가 당연히 일한 것의 대가죠. 월급이죠. 싹시죠. 정한 싹시잖아요. 약속한 싹시잖아요. 내가 뭔가를 했어요. 그 계약대로 조건대로 했어요. 그러니까 거기 약속대로 지불하는 것이고 나는 당연히 받아 누리는 것이죠. 마땅하고 당연한 것이죠. 그러나 선물은 그렇지 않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그저 나를 불쌍히 여기고 나를 사랑해서 주는 것이 선물입니다. 오늘 하루가 그렇습니다. 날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어제 그렇게 눈을 뜨기를 갈망했던 전 세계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을 맞이하지 못했어요. 눈을 뜨지 못했어요. 주님이 부르셨어요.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오늘이라는 하루를, 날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건 세 가지를 의미해요. 첫 번째는 나의 생명을 지켜주신 거예요. 나에게 건강을 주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나에게 믿음을 주셨는데 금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믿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생명보다 귀한 게 어디 있어요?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으리요? 그 말은 천하보다 귀한 것이 생명입니다. 내 안에 있는 내 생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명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해요. 또 건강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음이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아프고 비록 질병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런데 제가 그 천하보다 귀한 생명 앞에 수식어를 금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생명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건강이 중요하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살아있는 동안, 죽기 전까지, 죽을 때까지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의 첫 번째 우선순위 조건이 뭐예요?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해야 행복합니다. 건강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요, 그 건강이 얼마나 귀해. 그 앞에 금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건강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믿음 앞에만 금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믿음 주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은요, 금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믿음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이 세상에서 살아갈 동안, 죽을 때까지, 죽는 날까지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죄 용서받고 구원받기 때문이고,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과 생명의 삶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풍성한 삶과 생명의 삶을 날마다 하루마다 주어진 선물에 대하여 받아 누리는 것이 바로 은혜와 복과 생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중요해요. 그런데 사는 날 동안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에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영원한 생명과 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보다 귀한 게 어디가 있어요? 믿음이 귀한 거예요. 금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주님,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시고 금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든 일에 대하여, 맡기신 일에 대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짧잖아요. 간결하잖아요. 그런데 임팩트가 있어서 강력한 기도예요. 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 이렇게 기도를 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기도문 보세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 하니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주기도문을 알려주셨어요. 주기도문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입니다. 근데 주기도문이 얼마나 짧아요. 그런데 간결하고 핵심만 이야기하고요. 그것이 강력합니다. 성경에 있는 기도를 보세요. 성경에 기록된 기도문을 보세요. 많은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서 그 믿음의 조상들이 기도했던 그 기도를 보세요. 짧아요. 간결해요. 그런데 핵심적인 부분을 가지고 마음을 다하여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고 아뢰 때에 강력한 기적이 이루어집니다. 강력한 역사가 임합니다. 문제가 신속하게 해결됩니다. 우리는 많이 해야 할 줄로 아는 거야. 열심히 해야 되는 줄로만 아는 거야. 많이 하면 좋겠죠. 열심히 하면 더 좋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중언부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죠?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자신을 자랑하고자 하지 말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진실해야 됩니다. 주님 앞에 진실해야 됩니다. 주님 보시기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진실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진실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주님이 인정하지 않으면 그것은 다 헛것이에요. 내 수고가 헛수고가 되는 것입니다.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약속의 말씀을 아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의 말씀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해요? 말씀 기도라고 그래요. 말씀 기도. 들어보셨어요? 말씀 기도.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먼저 받으시고 그 약속의 말씀으로 입술을 열어서 고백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이 말씀 기도입니다. 말씀 충만이 성령 충만이에요. 말씀 충만 없는 성령 충만 없어요. 성령 충만은 말씀 충만이 성령 충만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여호와. 성령은 일이신 성부의 영이죠. 이이신 성자의 영이죠. 근데 그분이 거룩한 영이죠. 그래서 성령 이렇게 말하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는 일이 일이 삼위, 이 삼위가 되시고 또 일체 하나가 되셔서 삼위일체라고 이렇게 우리가 고백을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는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으로 임하셔요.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임하면 여호와께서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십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떤 프로그램이나 어떤 운동을 통해서 어떤 훈련을 통해서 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야. 그 인간의 지혜고 인간의 방법이에요. 어떤 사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거기에 물질을 투자하고 시간을 투자하고 열심을 내서 훈련하죠. 애를 쓰죠. 수고를 마다하지 않죠. 그런데 말씀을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말씀을 알아가면 그렇게 하지 않아요. 먼저 말씀을 받아야 돼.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시작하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기도하게 됩니다. 방언 기도도 마찬가지. 먼저 말씀을 받아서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시작하잖아요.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고 성령께서 방언의 은사를 주시잖아요. 그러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합니다. 그러지 않는 훈련을 통해서 반복하는 말이나 자기 생각에 의해서 하는 방언은 아무 의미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역사도 없고 변화도 없고 기적도 없습니다. 응답도 없습니다. 우리가 착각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은요, 여호와께서 그냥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뭘 해서 주어진 것 아닙니다. 사도행전 2장 말씀 보면 성령 강림 사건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구약 성경을 보면 요엘 선지자가 요엘서 2장 28절을 통해서 이렇게 예언을 하는데, 장차 앞으로 될 일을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여호와의 말씀을 장차 될 일을 예언하는데, 보라 내가 만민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니.
아멘.
만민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대요. 부어주셔야 받습니다.
아멘.
선물입니다.
아멘.
그래서 700년이 지난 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에 거기에 있는 제자들의 중심으로 분배해요. 너희는 첫 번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라. 그 이유가 뭐냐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주시고 받을 때까지 머물러 있으라 그랬어요. 너희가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명령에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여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어요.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내가 다시 오리라 하고 가셨죠. 그 장면을 본 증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모여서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이 모여서 저녁 기도하기 힘썼는데 어떤 기도를 했겠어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우리에게 주소서. 두 번째는 뭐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내가 믿고 승천을 믿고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그 기도를 하고 있었어. 그랬더니 이제 그 날이 예수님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받을 때까지 성령을 선물로 주시리니 머물러 있으라 했는데 기한이 정해진 게 없잖아요. 일주일 만에 오실지 10일 만에 선물로 주실지 1년이 걸릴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과 명령대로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고 있는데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하신 그 예언의 말씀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마가 다락방에서 저녁 기도하기 힘쓰고 있는 120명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아무것도 한 거 없어요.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의 말씀 이루어달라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있었어. 그랬더니 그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주셨습니다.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우리가 알면요, 분별이 되는 거야. 그 말씀을 모르니까 이렇다면 허허, 저렇다면 허허, 여기 저기 이 사람 저 사람 와, 다 속고 사는 거예요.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바꿔야 됩니다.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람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다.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나의 모습을 보고 나의 바꿔야 될 부분들을 깨달을 때에 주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께서 도와주심으로 내 삶이 만져지고 내 삶이 치료되고 내 삶이 회복되고 그래서 새 사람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보면은 이제 이 앞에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압살롬과 다윗의 전쟁 가운데 다윗이 승리해요. 압살롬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압살롬 편에, 반역의 편에, 반란의 편에 섰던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이제 큰일 났잖아요. 그래서 모여가지고 서로 변론을 막 해. 다투, 논쟁을 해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의견 저 의견이 서로 나와요. 그런데 거기서 나온 결론이 뭡니까? 이제 압살롬은 죽었으니 다윗 왕을 다시 모셔오자. 그것만이 살 길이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이 이제 제사장인 사독과 아비아달에게 사람을 보내서 전갈하죠. 너희가 나를 다시 모셔오는 일에 왜 지체하고 있느냐? 종교적인 지도자죠. 그 다음에 군사적인 지도자는 누굽니까? 요압이 대장군인데 요압의 아우이기도 하고 장군 중에 대표적인 장군인 아비새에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왜 나를 다시 데려오는데 지체하고 있느냐? 그래서 이제 종교적인 지도자와 군사적인 지도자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다윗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다윗이 돌아오는데 오늘 다윗과 므비보셋과의 대화가 기록되어 있어요. 므비보셋은 사울의 손자입니다. 사울 왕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 첫 번째 왕이죠. 그리고 사울의 아들이 요나단이에요. 요나단의 아들 중에 하나가 므비보셋입니다. 그러면 므비보셋의 할아버지가 사울 왕이고 므비보셋의 아버지가 요나단이에요. 그러면 사울 왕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사람은 요나단이죠. 왕세자잖아요. 그런데 다윗을 기름 부어 왕으로 예선하셨습니다. 요나단은 자기 경쟁 관계에 있는 그 다윗을 사랑했어요. 여인을 사랑함보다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는 것이 더 승하였도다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처럼 아낍니다. 자기 몸처럼 아낍니다. 자기 아버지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고자 할 때에 다윗을 보호해줘요. 숨겨줘요. 도망가게 해줘요. 정보를 알려줘요. 대단하죠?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성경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이 전사하죠. 요나단도 전사하죠. 그리고 나서 다윗이 이제 망명생활하다가 고국으로 돌아와서 왕이 됩니다. 그런데 왕이 돼가지고 사울의 집안 사람들 중에 아직 남아있는 자가 있느냐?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사울 왕의 종이었던 시바라는 종이 있어요. 그래서 그를 부르니까 예, 한 사람이 살아있는데 므비보셋이고 그는 다리를 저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므비보셋을 내게 데려오라. 므비보셋이 와서 왕께 엎드려 절해요. 다리를 절어. 내 다리를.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인하여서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그러면서 너는 이 왕궁으로 오라. 그리고 왕이 날마다 식사하잖아요. 하루에 세 끼 내 식사 자리에 함께 앉아 먹으라. 왕자처럼 대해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므비보셋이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개 같은 나를 어찌하여 왕께서 돌아보시나이까? 어찌하여 긍휼을 베푸시고 어찌하여 이 감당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이런 고백이거든요. 여러분, 여호와는 왕이십니다. 왕이신 여호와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셨습니다. 개는 가치 없잖아요. 근데 죽은 개는 더 가치가 없어요. 아무 쓸모 없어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아요. 관심도 없어요. 그냥 모든 게 끝난 거예요. 그런데 죽은 개 같은 난데, 죽은 개 같은 나를 왕이신 여호와께서 돌아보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긍휼을 베푸시되 은혜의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 므비보셋이에요. 근데 압살롬이 반역을 꾀하고 반역이 하는 일이 힘이 커가고 반란을 일으켜서 결국 다윗 왕이 도망가잖아요. 그때 므비보셋이 따라오지 않으니까 그 사울왕의 종이었던 시바에게 물어봐요. 왜 오지 않았느냐? 므비보셋은 왜 나를 따라오지 않느냐? 그러니까 모함을 해요. 모함. 그는 압살롬 편에 섰나이다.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죠. 다윗은. 다윗은 조건 없이 은혜를 베풀어 줬는데 죽은 개 같은 므비보셋을 돌아보고 왕자처럼 대줬는데 배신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은혜는 반드시 갚아야 되죠. 은혜를 배신으로 갚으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결초보은. 죽어서 풀이 되더라도 은혜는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죽어서 풀이 되더라도 은혜는 갚아야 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내가 은혜를 받으면. 이런 말이 또 있지 않습니까? 자, 은혜는 어디에 새겨요? 돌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기라 그랬어요. 근데 반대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죽어서 풀이 되더라도 절대 은혜를 안 갚아. 또 반대로 해요. 이제 은혜는 어디다 새겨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겨. 가지고 두고 보자. 이거 잘 된가 보자. 내가 꼭 갚을 것이다. 어? 네가 잘 되면 내 손에 창을 찌르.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내가 그걸 못 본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시바의 말을 듣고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다윗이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여호와의 은혜처럼 받을 자격이 없는 므비보셋에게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은혜를 베풀고 사랑해 줬는데 이게 돌아온 결과가 바로 이거란 말이냐? 배신이란 말이냐? 배반이란 말이냐? 모든 사람이 나를 배신하고 배반하고 나를 떠나는구나. 그럴 수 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외모를 보고 그 말을 듣지 중심을 모르잖아요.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다윗 왕이 돌아오면서 므비보셋이 영접으로 나오니까 어찌하여 네가 나와 함께 가지 않았느냐? 당연히 물어볼 말이죠. 괘씸하다. 나와 같이 가지 않더니 이제는 내가 다시 왕으로 회복돼서 돌아오니까 나를 영접 맞으러 왔느냐? 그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해요. 왕이 떠나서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그는 어떻게 하면 발의 맵시를 내지 않고 수염을 깎지 않고 왕이 돌아오기를, 평안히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학수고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종이 왕에게 나를 모함하여 이렇게 됐나이다. 사실을 고해요. 시바가 모함해가지고 그 말을 들은 다윗이 사울의 집에 있는 모든 밭을, 모든 재산을 시바에게 줘버려요. 시바는 사실을 말한 것 같지만 거짓을 고한 거죠. 모함한 거죠. 자기가 그 모든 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욕심을 부린 거죠. 결국 죄를 범했어요. 그런데요, 퍼펙트하게 속인 것 같지만은, 완전 범죄 같지만은 완전 범죄는 없습니다. 죄는 반드시 드러납니다. 죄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실 여부를 다윗은 깨달아 알게 돼요. 그래서 그 사실을 파악하고, 그러면 시바에게 내가 밭을 다 줬는데 시바와 함께 밭을 반으로 서로 나누라 그래요. 조정을 하려는 거죠. 그때 이 므비보셋이 뭐냐면, 왕이 평안히 돌아오셨사오니 그 재산을 모두 시바에게 주소서. 나는 그것이 필요 없습니다. 그것에 관심이 있는 것 아닙니다. 그것에 대한 욕심이 없습니다. 나는 왕이 떠났을 때부터 평안히 돌아오기를 기다렸고 왕이 그 여호와께서 기도의 응답으로 평안히 돌아오셨으니 그것이면 족합니다. 내가 말에 안장을 채우고 그 타고 가려고 했는데 시바가 그렇게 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바가 와서 다윗 왕에게는 모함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바가 다윗에게 이 므비보셋을 모함할 때 다윗도 모르고 그 사실을 므비보셋도 몰랐어요. 꿈에도 몰랐어요. 그리고 다윗은 시바의 말이 진실인 줄 알았어요. 진실로 믿었어요. 그런데 그런 사실조차도 므비보셋은 모르고 있었어요. 단 평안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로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시바가 죽습니다. 여러분, 죄의 결과가 이렇게 무서워요. 지금 당장은 눈속임처럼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람은 속일 수 있고 다윗왕은 속일 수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는 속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나도 마찬가지. 우리가 거짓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진실해야 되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진실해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죄인이고 죄성이 있어서 진실하지 못하고 거짓됐다면은 회개하고 돌이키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메시지는 뭡니까? 평안이 돌아오는 날까지. 근데 평안이 돌아오셨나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첫째는 여호와께 평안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하여 가정과 자녀와 생업과 내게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하여 평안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참된 평안을 주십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에서 알 수 없는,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하늘의 평안을 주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평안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평안을 주신다. 그런 내용이 뭡니까? 두 번째는 거짓되지 말고 진실하라. 우리가 거짓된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다시 돌이켜서 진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